백오십팔 층입니다. 여기부터 보상이 굉장히 좋아져서 빛의 결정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단 출연 정보를 보게 되면은 쿨 증가 덱이 등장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벨리카가 마덴 감소랑 마법력 감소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정상적으로 마공 극딜로는 좀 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준비한 덱은 요렇게 여포를 오랜만에 꺼내서 완전히 핵딜로 구성을 해놨고요. 피브이이가 없기는 한데 출발! 일 라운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성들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운 편은 아니라서 일단은 요거 이 턴 감소만 딱 넣어주고 요렇게만 해줘도 일 라운드는 일단 면역이 전부 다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일라 이라 같은 경우는 엘리시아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한 번씩 차감이라서 엘리시아를 바로 잡으면 좋을 텐데, 일단 벽화 넣어보면은 그렇지, 지금 피브이 이템이 없지만 그래도 십 강으로 다 껴놔서 일단은 칠 엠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한 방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유성까지 박아주면은
움직임으로
두 번째 유성까지 박아주면 깔끔하죠? 평타. 자, 엘리시아를 먼저 잡는 게 좋은데 이게 짜증나게 오 번짜리 배치를 해놔서 요번 층에 가장 좀 주의해야 될 적은 바로 요 엘리시아가 되겠습니다. 자, 풍압 한 번 더 박아서 스킬은 다 뺐죠? 무효화 상태가 지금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은데 바로 잡아야 된다.
아름다울수록 잔인한 법이에요.
지금 린게 다 깎인 것 같아서 바로 잡아야 됩니다. 린한테 평타 들어오면 큰일 나. 얘도 한 번 남았고 다행이다.
놓치지 않아. 네 심장.
자, 일 라운드는 일단 칠 엠이 활성화된 상태로
나랑
육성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샤오는 지금 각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성인 것 같은데, 그렇지, 반격으로 바로 잡고, 여기는 일단 벨리카 쿨 증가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요런 식으로 피를 깎아버리고, 일단 샤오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면역이 제거가 됐습니다. 그렇지, 반격도 잘 껴놨기 때문에 피를 야금야금 깎아버리고 벽화 들어오고 있죠. 좋습니다. 가자. 두 번 찌르고 좋았어. 칠 엠 터졌죠? 칠 엠? 그렇지, 깔끔하네. 와, 오성 샤오까지 머리통 날려버리면서 자, 여기서 관통으로 어, 요렇게 되면 좋은데, 요렇게 엘리시아를 잡아버리면은 그렇지, 두 번 차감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되면은 여포 쿨을 또 기다릴 수가 있고, 거기다 소위거까지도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았어.
움직임으로
와, 녹스만 살아남는 게 굉장히 좋은 설계인데 완전히 뭐 개꿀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평타만으로 잡고 가야 되겠다. 반피 깎아버리고 벽파 쿨을 최대한 기다렸다가 삼나 넘어가서 벽파 쓰고 바로 초기화 시키면은 뭐 완전히 다 찢어질 것 같습니다.
네 심장 받아가지.
자, 쿨이 점점 돌아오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지, 한 번만 때려. 벽파 쿨이 좀 남았기 때문에 무효화도 굉장히 여유로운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 분 안에. 요번 판 느낌 괜찮은데? 삼십 회를 딱 쌓고 뭐 바로 클리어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 그렇지, 한 번 더 때리고. 좋아. 깔끔하다. 깔끔하다. 좋았어.
검은 달빛이여 인도하소서.
바로 들어가자, 벽파. 오, 괜찮아. 다행이다. 쿨 증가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바로, 그렇지, 바로 잡자. 오를리와 함께라면은, 그렇지, 깔끔하게 일단 실피 만들고. 좋았어. 쿨 증가 들어오면 큰일 나죠. 쿨 증가 들어올 때를 잘 기다렸다가 초기화를 시키면 되니까 일단은 실피 남은 애들을 엉덩방아 찍기로, 우리 이쁜이 엉덩이로 내려 찍어버리면서 좋았어. 와, 뭐죠 이게? 어, 좋았어. 요 타이밍이다. 그렇지, 요런 타이밍에 맞춰 써주면 되죠. 깔끔하게 초기화시키고 여기서 벽파 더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클리어가 된다. 좋습니다. 깔끔하게 끝내버리자. 그렇지, 각성 스킬 써. 그렇지, 멍청하게 공격을 해야지. 뭐 무효도 거의 깎이지 않은 상태로 깔끔하게 들어가자. 그렇지. 와, 요게 바로 가포니까 피바람이다. 깔끔하게 사 분도 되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가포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고요. 여기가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여포덱으로 뭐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보상은 빛의 결정 개꿀. 백오십구 층입니다. 여기는 성십자단이 다섯 명이 다 출동을 해서 예전에 올렸던 결장이 생각나는 부분이죠. 일단은 이십 회 정도 쌓아놓은 상태로 약화 이 단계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를리를 또 사용을 하고 세인까지 사용을 해서 출발합니다.
이 몸만 믿으라고.
요번에 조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를리를 썼는데 여포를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지금 에스파다가 확정 맞기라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길래 바꿔봤고요. 아, 원래 요걸로 에스파다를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오성이 나오는 일 라운드랑 육성이 나오는 이 라운드는 지금 관통 스킬이 하나도 없고 턴감도 니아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일 라운드, 이 라운드는 뭐 거의 보너스라서 안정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요런 거 맞아도 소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관통을 때리게 되면은 백오십팔 층이랑은 다르게 마뎀 감소만 들어가 있어서 관통으로는 뭐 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도 오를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엉덩이 찍어버리면은 다 홀려버리기 때문에 우리 바보 지크마저도 피가 많이 깎여버리고, 자, 여기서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여.
자, 요걸로 정리되나? 뱀감이 들어갈 텐데, 와, 깔끔하다. 요렇게 잡고 속공으로, 그렇지, 고철 날려버리고 깔끔한데? 스킬 쿨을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귀신백 있으면 되죠. 지금 오를리 뒤를 최대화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세인은 앞줄에만 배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와, 육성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은 루리는 지금 무효화가 삼 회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세인이랑 니아가 또 삼 턴씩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일단 무효화 두 번을 한번 깎아버리고, 이라까지는 관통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면역 캐릭터들로 스킬을 써주면은 무효화가 깎이는 걸 좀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차감이죠? 자, 여기서 추뎀 터지자. 추뎀으로 잡자. 그렇지. 와, 괜찮아. 반피 깎고 일단은 지금 신의 심판이 관통이 안 달렸기 때문에 그렇지. 한 칠십 퍼센트 깎아버리면서 자, 여기서 이제 엉덩이 찍어주면은 에스파다가 죽어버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
우아한 움직임으로
자, 오를리 극딜로 철퇴 두 개 껴놨기 때문에 그렇지. 깔끔하네. 이제 관통 하나 때려 박아주면은 뭐 사뿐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위험한데 이거. 스파로 잡을 수 있나? 심장 쏘기로
네 심장 바다같이
잡아버려. 그렇지. 요렇게 되면 이제 광풍이 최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린이 약간 불안한데 잡아버리자.
아름다울수록 잔인한 법이야.
성감이 잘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아. 두 명, 자, 세 명 좋았어. 자, 여기서 귀신배기. 아, 여기서 스파 걸로 쓰면 되겠다. 스파 걸로 써버리면 관통으로 이제 체인을 잡기 때문에 그렇지. 치뎀이 터지다 보니까 별장용 스파지만 뭐 어마어마한 데미지로 잡아버리고, 자, 평타가 잘 안 들어오면 돼. 좋았어. 각성 스킬은 다 활성화가 됐고, 자, 린무효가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자, 불안하니까 요걸로 일단 먼저 초기화를 시켜버리고 심장 쏘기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쓴 게 좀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지.
네 심장 바다같이
고철에 머리통을 날려버리면서, 아, 초기화를 여기서 썼어야 되는데 지금 린이 약간 불안해서 일단 먼저 사용한 상태로 약공 때문에 무조건 얘가 맞게 되죠. 무효 한 번 차감에 에스파다만 잡으면 돼. 신의 심판만 막으면 세인이 살 수 있다. 와, 왜, 왜 이렇게 튼튼해. 여기서 바로 이제 좋았어. 쿨 증가가 들어와도 괜찮죠? 변신 들어가고 바로 쓰면 돼. 자, 변신하고 바로 날려버리자. 심판 들어오면 안 돼. 바로 잡아. 어? 뭐야? 아, 팀 뭐야? 얼마 남은 거야? 두 번 차감인가? 자, 무효가 두세 번 정도 깎였죠? 죽기 전에 끝내야 돼. 자, 실피인데 엉덩이 찍으면 끝날 것 같다. 엉덩이 찍어버리자. 그렇지.
우아한 움직임으로
자, 우리 이쁜 엉덩이를 한 번 더 내려 찍어버리면서 그렇지, 좋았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일갈 데미지 풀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관통을, 와, 데미지 쩐다 진짜. 요게 바로 피브이이 오를리니까 무효화가 한 두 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모든 것을 꿰뚫는 제 일갈이
데미지가 좀 빨리 쓴 것 같은데 일단 무효화 지금 턴감 스킬이 없기 때문에 자, 일갈밖에 쓸 수가 없죠. 아, 약간 불안한데. 한 번 남았어. 아, 친구 오롤리까지 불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걸로 체인 잡나? 체인 실패. 관통 한 번 들어가면 돼. 좋았어. 일단은 이제 관통이 없는 조합이라서 와, 괜찮아. 친구 오롤리 부르고 이렇게 되면 일갈이 또 생기죠. 그렇지. 이렇게 되면 사 턴을 전부 다 감소시키기 때문에 그 다음에 광풍 박으면 어떻게 된다? 좋았어.
모든 것을 꿰뚫는
모든 피해가 사라지긴 했지만 요거 두 번 차감 들어가면은 깔끔하게 다 제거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흡기 쓰겠죠? 흡기 써봐. 흡기 써봐. 그렇지. 턴 낭비시켜버리면서 바로 엉덩이를 한 번 더 써버리자. 자, 엉덩이로 바로. 그렇지. 깔끔하네. 혼자 남은 루리는 뭐로 잡으면 된다? 광풍 날려버리. 아니다. 그래, 써봐. 삼천 고뎀이기 때문에 뭐 관통 들어봤자 살아남을 수 있죠? 깔끔하게. 와, 백오십구 층도 깔끔하게 설계가 된 상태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오 분 삼십 초 걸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겔리두스가 나오죠. 겔리두스 좋은 거 나오자. 공증 아니면은 보호막 요런 거 나오면 된다. 자, 공증 아니면 보호막. 아, 나 뭐야 이거. 드디어 다시 최상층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관통이 뭐 어마어마하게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도 준비를 좀 해서 내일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